지금 내 나이에 요양보호사 한다는 건 말도 안 되잖아.
하실 수도 있죠.
할 수도 있지. 그래서 그래 할 수도 있어.
네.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양보호사 교육원 90대 어르신 아드님과 함께
와, 아드님하고 같이 배우시는 거예요?
같이 배웠었죠. 두 분이 같이 합격하셨어요.
같이 배웠어요. 90세.
90세고 아드님은 60세.
와, 얼마나 배우신 거예요?
이게 총 시간이 240시간이고, 한 달 30일 배우시면 자격증을 시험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오늘 따시는 거예요?
<laughs> 네. 오늘 자격증을 받은 날.
아, 받는 날.
네. 우리 교수님이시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달 수료 과정 동안 몇 과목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총괄에서 과목별로 이제 4개의 챕터를 그 안에 과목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과목을 하고 있어서 기초 지식도 하고 강론 쪽도 있고요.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사회복지사님들이 강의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면 그 분야도 하고 또 어떻게 대상자를 도와야 되나, 배설 돕기, 식이 섭취, 개인위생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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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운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이제 3주 차입니다.
아, 처음에 어떻게 알고 이제 따게 되셨어요?
아, 이거 한 계기는요.
네.
저도 이제 나이 먹어가면서 아플 때가 많은 것 같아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또 남도 좀 도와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요.
아, <laughs> 뭐 친구분들이랑 같이 오시게 된 거예요?
아, 네.
아니면 혼자?
아니요, 저는 뭐 개인 사업을 좀 하다가 노는 시간을 이용해서 좀 잠시 배워볼까 해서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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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보시니까 좀 괜찮으세요?
아, 너무 많이 도움됩니다. 저한테도 도움이 너무 많이 되는 것 같고.
아, 그래요? 네, 잘 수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줌으로도 배우세요?
네, 줌으로 하고 계셔요. 텔레비전으로 계신 분들이 줌으로 배우시는
네. 열심히 상담하시는 모습 보시면 기분이 제일 좋으시죠?
네. 감사하죠. <laughs> 네, 요양보호사분들은 본인들이 일한다고 생각하면은 채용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일자리가 많다는 뜻이에요.
아, 네.
4대 보험 들어가지고, 그리고 예, 월급제로는 220만 원.
아, 4대 보험.
이건 8시간 근무하는 거.
아, 하루 8시간, 네.
예. 그리고 이제 보통 240만 원 정도 되면은 주주, 야야, 휴휴 이렇게 돼요.
아, 야간 2번, 2번.
주간 2번, 야간 2번, 휴일 2번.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더 금액이 더 올라가고,
네. 그럼 여기서 진짜 배우고 바로 취업되는 경우도
본인이 취업하려고만 맘만 먹으면, 예, 바로.
바로.
근데 이제 대부분 따놓고 가족 요양을 해볼까 그런 생각으로 따시는 선생님들이 대부분이에요.
네. 음. 아,
한 50%는 그렇게 생각하셔서 가족 요양을 하면은 급여가 지급이 되거든요, 나라에서.
네. 아, 가족을 요양해도 급여가 나와요?
네네. 네. 예를 들어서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73세 때 취득하셨거든요.
아, 네. 네네.
근데 아버지가 이제 알코올성 치매예요. 그 가족 요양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따셔가지고 아버지를 케어를 하시면은 한 80만 원 정도 나와요.
음, 월에 80만 원 정도.
네.
엄청 좋은 제도네요.
네. 뭐랄까 부부가 다 따는 자격증?
요양을 받는다는 기준이 뭐예요?
네. 치매.
어떻게 하면, 아, 치매 진단을 받았을 때.
치매. 네.
다른 진단도 있나요?
근데 대부분 80세 넘으면은 다 어느 정도 다 치매 진단이 나와요.
네.
건강하신 분들은 또 아닐 수도 있는데 대부분 이제 알코올을 많이 드셨다거나 해서 치매 진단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나도 늙어가고 우리 부모님도 늙어가는데 그 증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배우질 않았기 때문에 잘 몰라서 좀 실수했던 경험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배우시면은 막 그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내가 그때 배웠으면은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대처할 거를 하면서 어르신들 막 부모님들 돌아가시고 막 그런 생각들 많이 하셔가지고 본인들이 굉장히 더 열심히 공부하세요.
음, 네. 아,
그리고 본인들의 또 노후도 준비하는 거고.
아이고.
및 제3항에 따른 요양보호사 자격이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거 가지고 공부를 하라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집에서 해보니까 아이고, 그걸 못하겠어. 여러 개 장대에다가 파세 인원을 다 붙였어요. 아프니까 근육통이 와서.
저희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또 새벽에도 그냥 공부하시고 그러셨어요.
내가 할 얘기 네가 할 얘기.
아버님이랑 같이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어머님이 불편하시다 보니까 저희 아버지 먼저 하셨는데 그런 생각 자체를 하시고 또 액션을 또 취하셨잖아요. 그래서 본받을 부분이 있고요.
네.
그래서 취득을 해서 1차적으로 부모님을 케어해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집사람이 향후에 뭐 건강하면 좋지만은 또 그런 또 안 좋은 일이 있으면 제가 케어하려고 뭐 타인한테 이제 맡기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가족을 돌보는 게 더 낫지 않겠나.
네. 음, 네. 네. 아, 선생님 너무 축하드려요.
아이, 고마워요.
<laughs> 소감이 어떠세요?
오기하면 나 말할 수 없지 뭐 날아갈 것 같은데.
열심히 사는 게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세요?
아이고, 열심히 사는 거는 내가 한 20살부터 내가 살벌 맡아서 농사를 그래서 3,000평 정도, 한 4,000평 정도 지었어.
20살 때부터 농사를 4,000평 정도.
그렇지.
네.
우리 할머니가 왜 이렇게 됐느냐면은 우리 할머니가 시집 와서 그만큼 고생을 해서 우리 집에서 그렇게 병신이 됐으니까 장애인이 됐으니까 내가 지금이라도 도와줘야겠다 이런 마음을 놓고 시작을 한 건데 밭이 한 2,000평을 있었어. 그거를 우리 아버님하고 우리 마누라하고 다 하고 나는 논일 때 같이 나가고 참 고생 많이 했지. 그 마누라가 이제 그 지경이 되니까 불쌍하잖아.
네.
응? 그래서 가만히 앉아있으면 불쌍해. 그래서 할 수 없지 어떡해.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가 좀 살아가지고 싶어서 그걸 하는 거지.
음,
지금 내내 요양보호사 한다는 건 말도 안 되잖아.
하실 수도 있죠.
할 수도 있지. 그래서 그냥 할 수도 있어.
네. <laughs> 네.
그래서 하는 거요. <laughs> 이 교육을 좀 앞으로 번창할 수 있도록 잘 선전해줘.
네. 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어머니 건강하세요. <laughs> 앞으로 방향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가 이제 요양보호사 교육원도 있고 평생교육원도 있고 그래요.
네.
그래서 일단 교육업 쪽으로는 중장년 대상으로 하는 교육으로 계속 성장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또 이제 실습을 또 나가야 되잖아요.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실습을 나갈 수 있는 게 지금 이제 요양원이나 노인유치원이거든요.
네. 네.
노인유치원 정도는 한 5년 뒤에 개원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작년 22년도 매출 여쭤봐도 돼요?
네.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매출이 반으로 줄기는 했어요. 한 5억 정도?
네네. 네.
그 전에보다는 많이 줄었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살아남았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어쨌든 작년에 요양보호사 그 교육받으신 인원이 거의 650명 정도 되더라고요.
네. 1년 동안요?
네, 개강을 많이 했던 게 요인이 되긴 했었지만 그래도 그 많은 인원을 배출을 했어요. 저희가 화성하고 수원 지역에 제일 많이.
아, 수원이나 화성 합쳐서 제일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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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오전 9시부터 밤 10시까지 거의 13시간 일을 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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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토요일도 하시고 지칠 때 있지 않으세요?
지칠 때 있죠. 있는데 저는 이제 가족을 제일 많이 생각하거든요.
음,
저희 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우리 둘째가 좀 장애가 있다 보니까 같이 걔랑 또 뭔가 같이 일을 계속 꾸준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다행스러운 게 이번에 또 사회복지학과를 가게 돼가지고 <laughs> 사회복지사 자격증 딸 수 있잖아요.
네. 네. 네네.
<laughs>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이렇게 우리 아이지만 그래도 성인이다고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거라서 꾸준하게 같이 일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라는 걸 계속 생각을 하는데 이 요양보호사 일자리들이 향후 한 3, 40년은 계속 일자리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요?
음, 음. 네.
<laughs> 왜냐면 지금 5, 60대 인구가 가장 많은 거잖아요.
계속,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비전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이름이긴 한데, 이제 열심히 산다가 저희 채널 이름이거든요.
네. 네.
열심히라는 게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네.
그 열심히 산다는 기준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열심히 산다는 기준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는 거.
일을 좋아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일을 좋아하지 않아도 꾸준하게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야죠. 네.
뭐 취미가 됐든 특기가 됐든
네. 네. 그러니까 일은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은 계속하고 좋아하는 걸 또 찾아서
네. 네. 그러니까 일을 하는 시간이 뭐 8시간, 12시간 이거보다는 내가 건강해서 내가 잘하는 일을 계속 90세까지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야 되는 거죠.
네, 네. 어떤 걸 좋아하세요?
저는 원래 꿈이 선생님이었거든요.
아, 그 좋아하는 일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네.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사람 가르치고 그리고 선생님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해요.
음,
네, 그래서 저희도 여기 배우시는 요양보호사 배우시는 분들이 다 선생님이거든요. 그 선생님들을 가르치시는 분들이라 교수님이라고 부르는 거죠. 근데 선생님이라는 게 뭔가를 먼저 알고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 가르쳐 줄 때 굉장히 쉬운 단어로 가르쳐 줘야 <laughs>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야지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려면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저분이 알아들을 수 있을까.
네.
이런 걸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분들이 선생님이거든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라는 단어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계속 선생님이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